가우스와 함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수학자로 꼽히는 오일러는 1778년 power tower 함수라는 것을 다루는 그의 논문에서 다방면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함수에 대해서 아는 것이 거의 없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대체 이것이 어떤 함수이길래 오일러조차 알 수 없다고 하는 걸까요? 이 함수는 x가 1 혹은 허수 i일 때는 수렴하고 x가 2일 때는 발산합니다. 우리는 복소 평면에서 수렴하는 x의 값은 검은색, 발산하는 x의 값은 흰색으로 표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수렴하는 다른 모든 수에 대해서는 검은색을, 발산하는 수에 대해서는 흰색을 칠해주면 이것이 바로 power tower 함수의 정의역을 나타낸 그림입니다. 그리고 이 형태는 무한히 복잡한 프랙탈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